안녕하십니까? 통증을 알고 싶다의 김범수 박사입니다. 저희는 스포츠 활동에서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관절의 부상 부위의 원인 및 재활과 회복에 관하여 여러분과 함께 해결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골프에 관한 통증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팔꿈치 통증입니다. 여러분 방금 영상을 보셨듯이 골프 매니아들의 문제점이 팔꿈치서부터 오게 됩니다. 따라서 팔꿈치 부상의 원인과 그 재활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영상에서 나오신 것처럼 골프를 치실 때 우리 골프 매니아께서 바깥쪽이 아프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팔꿈치는 두 곳이 아플 수 있거든요. 안쪽이 아픈 건 우리가 골프. 근데 나는 테니스 칠 때 안쪽이 아파요. 그래도 골프 엘보. 나는 골프를 치는데 바깥쪽이 아파요. 그래도 바깥쪽은 기본적으로 테니스 엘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내가 느끼는 거 말고 약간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안쪽에, 안쪽에 뼈가 튀어나온 곳의 밑에를 살짝 눌렀을 때 이렇게 엄살 부리면 조금 더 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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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골프 엘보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바깥쪽에 이렇게 팔꿈치 구부렸을 때 튀어나온 뼈 있거든요. 요 뼈 밑에를 이렇게 눌렀을 때, 아, 제 손가락도 아프죠? 요거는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데요. 그걸 더 확인하기 위해서는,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따라해 보실래요?
왼손 앞으로 두고 내 손가락을 위로 둬보세요. 그렇죠. 했을 때, 자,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만. 그렇죠. 네 번째 손가락, 그렇죠. 가운데, 자, 다음, 다음 엄지. 그렇죠. 자, 이때 손가락이 안으로 구부렸을 때는 팔꿈치 안쪽에서 이루어지는 근육들이 움직입니다. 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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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자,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자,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움직였을 때 근육이 따로따로 있게 되죠. 이야기는 뭐냐면 골프를 칠 때 오른쪽 손목이 땅을 강하게 칠 때 이 손가락에 움직임을 주는 근육이 늘어나기 때문에 요 팔꿈치 안쪽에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테니스를 쳐서 라켓을 치는 상황에서 임팩트 때 늘어나면 팔꿈치 안쪽이 아플 수 있습니다. 골프랑 똑같이. 그렇지만 주로 골프를 하는 동시에 팔꿈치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이건 평균적으로 안쪽의 근육을 우리가 골프 엘보라고 합니다. 테니스 엘보는 뭐냐? 자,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새끼손가락 펴볼게요. 하나, 그렇죠. 근육이 느껴지죠? 둘, 못 느껴지세요? 네, 지방이 덮고 있어서 그래요. 아까 전에 우리 골프 매니아께서 백스윙에서 임팩트 순간에 땅을 쳤을 때 이 손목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이 팔꿈치 바깥쪽에 자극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보통 우리가 테니스 엘보라고 하는데, 그럼 테니스 칠 때는 뭐냐? 백핸드 순간에 손목을 계속 이렇게 쓰게 되죠. 뭔가 공에 자극을 주고 싶어서 계속 쓰다 보니까 요 근육이 뒤에서 따라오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테니스 엘보라고 합니다. 자, 한번 해보실래요? 테니스, 그렇죠.
끝인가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원인이니까 예. 근데 운동 방법을 가르쳐 줘야겠죠. 예. 야, 재미없다. 왜 이렇게 재미없지? 뭐, 긴장돼서.
괜찮아요. 자신 자신 가세요.
이렇게 일어나면 엄살 부리지 말고. 어? 요 정도? <laughs>